안녕하세요. 아, 오늘 영상은 약간 홍보 좀 하려고 영상을 좀 올렸어요. 카렘이 자기도 좀 유명해지고 싶다고 틱톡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틱톡을 잘 몰랐어요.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많이 하나 봐요. 저하고도 좀 몇 개 찍은 건 있는데 그 여기서 같이 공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올려봤어요. 뭐 재밌는 영상도 있고 약간은 좀 섹시한 영상이 있는데 제가 뭐 그 정도 수익까지는 뭐 괜찮다라고 했거든요. 뭐 그렇다고 완전히 이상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영상이 있는데 그건 이제 스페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기 전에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에서 이제 스페인어로 하는 게 우리 엄마가 얘기하길 니, 어, 네가 내 인생의 그 진정한 사랑이 아니면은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인생 진정한 사랑이 아니면 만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그 영상이에요. 근데 약간 패러디해서 약간 재밌게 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한번 보시죠.
Dice mi mamá que si no vas a ser el amor de mi vida, que no me estés ilusionando. Dice mi mamá. Dice mi mamá que si no vas a ser el amor de mi vida, que no me estés ilusionando. Dice mi mamá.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집에서 자기가 혼자 그 이쁜 척하고 찍은 건데 <laughs> 엄청 필터를 넣더만요, 보니까. <laughs> 자, 한번 보시죠, 이것도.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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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Push inside, move your body non-stop, take a breath and fill your glass up and raise your hands up. It's time to blink and wink to the girl with the glamorous things. Go on, this ship won't sink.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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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확실히 남자나 여자나 이 필터를 넣으면은 확실히 다르긴 달라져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영상은 이제 그 약간 패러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남자가, 그러니까 저죠, 여기서는 그 여자가 막 이쁜 척하고 아무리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해도 관심을 안 주는 그 그런 영상이에요.
么么哒，
틱톡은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영상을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뭐 그쪽 그 틱톡에 있는 화면 효과 가지고 뭐 이렇게 좀 하는 영상들인데 몇 개 같이 붙여놨어요. 한번 보시죠. 어, 영, 제가 그리고 이제 음악은 어 제가 다른 음악을 넣었어요. 왜냐면은 여기 또 유튜브에서는 그 검열이 좀 심해가지고 또 노딱 붙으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한번 잠깐 보시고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 그냥 한번 재미로 올려봤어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Qué? ¿Cómo que no? Me colgó.
Muchachas, vengan para acá porque quiero hablar con ustedes, pinches perras pirujas, valeverguistas. Supe, ¿cómo que por qué, culera? Pinche mierda de perro mojón duro, panocha guanga.
¿Te puedo echar un pedo?
Sí, pues sí, dámelo. Dame el pedo.
¿Dónde lo quieres?
Pues en la cara.
Rar.